하루에 10분만 투자하세요. 인민망 매일 10분 중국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10분 중국어周玉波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인홍입니다.
오늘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32과에서 배운 회화를 복습해 볼게요. 화면을 보면서 따라해 보세요. 小裴，你在忙什么呢？
我要去北京出差4天，做点准备。
是吗？什么时候走？
明天早上的飞机。
小裴，你在忙什么呢？
我要去北京出差4天，做点准备。
是吗？什么时候走？
明天早上的飞机。
네, 오늘 배울 수업에 필요한 단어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휴가, 결근, 결석 등을 신청하다 라는 뜻을 가진 请假입니다. 다음 단어는 일, 사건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 事情입니다. 다음 수술이라는 뜻인 단어 手术입니다. 다음은 곁에서 도와주다, 시중들다 라는 뜻을 가진 陪입니다. 다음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는 것이 마땅하다 라는 뜻인 단어 应该입니다. 다음 보살피다, 돌보다 또는 간호하다의 뜻을 가진 단어 照顾입니다. 다음 단어는 보고, 보고서, 리포트의 뜻을 가진 단어 报告입니다. 앞에서 배운 단어들을 화면을 보면서 따라 읽어보세요. 请假，请假，事情，事情，手术，手术，陪，陪，应该，应该，照顾，照顾，报告，报告。 네, 잘 따라하셨습니다. 이 단어들을 머릿속에 떠올리시면서 오늘 배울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总经理，我想请几天假。
哦，什么事情？
我妈妈身体不太好，需要做个小手术，我得陪她。
是这样，应该好好照顾老人家。那你写个报告吧。
总经理，我想请几天假。
哦，什么事情？
我妈妈身体不太好，需要做个小手术，我得陪她。
是这样，应该好好照顾老人家。那你写个报告吧。 자, 잘 들으셨죠? 문장의 뜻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小丁이 사장님에게 말했습니다. 总经理，我想请几天假. 사장님, 저 휴가를 내고 싶습니다. 그러자 사장님이 什么事情? 네? 무슨 일이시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请假는 휴가, 결근, 결석 등을 신청한다는 뜻으로 본문에서 설명된 请几天假는 며칠간 휴가를 낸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학교와 직장에서 선생님이나 상사에게 휴가의 허락을 받길 희망할 때에는 我想请几天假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请假를 이용한 예문을 좀 더 볼까요? 他请假回老家了. 이 문장은 그는 휴가를 얻어 고향에 돌아갔다 라는 뜻입니다. 他想找经理请假. 이 문장은 그는 사장님을 찾아 휴가를 내려고 한다 라는 뜻입니다. 자, 저를 따라 읽어보세요. 总经理，我想请几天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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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哦，什么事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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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他请假回老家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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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他想找经理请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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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따라하셨어요. 다음 小丁이 말합니다. 我妈妈身体不太好，需要做个小手术，我得陪她. 어머니의 건강이 좋지 않아서 작은 수술을 해야 합니다. 제가 간호해야 해서요. 그러자 사장님이 是这样，应该好好照顾老人家。那你写个报告吧。 그런 일이군요. 어머니를 잘 보살펴 드려야죠. 그럼 휴가 신청서를 작성해서 주세요. 라고 대답했네요.
身体不太好에서 身体는 신체, 몸이란 뜻도 있지만 건강이라는 뜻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원문은 몸이 썩 좋지 않다, 즉 건강이 좋지 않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겠죠. 我得陪她 중에 得는 뭐뭐를 해야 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므로 원문은 그녀를 간호해야 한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陪는 누구와 함께하다, 누구와 동반하다, 누구의 곁에서 도와주다는 뜻을 가진 단어로 陪 뒤에 사람을 붙이면 누구와 함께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즉 본문은 어머니 곁에서 도와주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문을 볼까요? 陪她吃饭는 그와 함께 식사를 한다는 의미이고 我要陪她去逛街는 나는 그녀와 함께 쇼핑을 하러 간다라는 의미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사장님의 대답 중 好好란 단어에는 좋다란 의미의 好가 두 개나 있으니 자연스럽게 잘, 제대로, 열심히 라는 의미가 되겠죠. 老人家는 어르신이라는 뜻이니 본문은 어르신을 잘 보살펴 드려야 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따라 읽어보세요. 我妈妈身体不太好，需要做个小手术，我得陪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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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是这样，应该好好照顾老人家。那你写个报告吧。
是这样，是应该好好照顾老人家。那你写个报告吧。
是这样，应该好好照顾老人家。那你写个报告吧。
是这样，是应该好好照顾老人家。那你写个报告吧。
陪他吃饭，
陪他吃饭，
陪他吃饭。
陪他吃饭。
我要陪他去逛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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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따라하셨어요. 마지막으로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제 발음을 듣고 성조를 표시하세요. 1번 请假, 请假. 네, 정답은 3성과 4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2번 身体,身体. 네, 정답은 1성과 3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3번 陪,陪. 정답은 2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4번 应该,应该. 정답은 모두 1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5번 照顾,照顾. 정답은 모두 4성입니다. 아래처럼 표기하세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무엇이 들어가야 정답일까요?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에 들어갈 정답은 请과 假입니다. 문장의 뜻은 사장님, 저 휴가를 내고 싶습니다. 입니다. 아래 답과 비교해 보세요. 세 번째와 네 번째, 다섯 번째 칸에 들어갈 정답은 身体,手术, 陪입니다. 문장의 뜻은 어머니의 건강이 좋지 않아서 작은 수술을 해야 합니다. 제가 간호해야 해서요. 라는 뜻입니다. 아래 답과 비교해 보세요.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칸에 들어갈 정답은 照顾,写个입니다. 문장의 뜻은 그런 일이군요. 어머니를 잘 보살펴 드려야죠. 그럼 휴가 신청서를 작성해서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아래 답과 비교해 보세요. 잘 맞추셨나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도 중국 문화 코너를 들으면서 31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10분 중국어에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인민망 트위터나 페이스북 또는 메일로 의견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34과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의 문명이 대표적인 강줄기를 기점으로 발달했듯이 중국의 문명도 황허를 중심으로 발전했습니다. 농경 문화가 시작된 시대에 황허를 중심으로 삶을 일구어왔고 중국 고대 문명의 중심지인 황허는 길이 5463km이며 대표적으로 중국 북방 문화의 산 증인입니다. 또한 황허는 현대 중국의 공업화 시대에서도 중국인의 삶과 문화를 이끌고 구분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었습니다. 참, 황허의 이름을 반영하듯이 황허의 종류는 황토가오유안에서 씻겨 내려온 진흙으로 누런 황토물을 이룬답니다.